그러면 이런 겁니다.
어.
대구 경북 출신의 이제 우리 유권자들은 윤석열 내란을 다 찬성한다. 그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요, 밴드웨건이에요.
아,
누가 더 유명하냐, 누가 더 권력이 있고 누가 더 힘이 있는 사람이 응? 내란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냐, 그건 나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건 맑고 투명한 상태네요.
그 대한민국이 실제로 이념에 의해서 정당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지역주의가 먼저 뿌리박고 거기에 이념이 후, 후발주자로 들어가잖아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맹목성이 존재하는 거고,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특정 지역에는 막대기만 꽂아도 당선된다.
그렇죠. 네.
막대기가 이념이 있습니까?
네.
철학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결국은 그거 부분에 있어서는 이념과 철학이 아니라 사람, 명망가, 그 다음에 리더십의 유형, 그 다음에 이슈 파이팅에 따라서 끌려다닌다는 거예요.
음.
즉 제가 봤을 때는 어, 탄핵에 찬성하고 윤석열과 다른 보수 정당을 만들어내는 히트 상품이 하나 있으면은 그 티케이 정서도 그 사람을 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그 누가 나, 치고 나오는 건 못 나오게 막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새로운 힘이 아니라 어, 신천지의 힘, 통일교의 힘, 뭐 이런 어, 전광훈의 힘, 전한길의 힘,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네. 어. 네.
정치 안 해본 사람들이 주류 아닙니까?
네네.
거기도 정당 활동가들이라든가 뭐 과거에 이른바 민주운동 세력이 일부 있었잖아요. 와이에스계가 있었는데 다 소멸됐고 전부 다 관료들 아닙니까?
네네네네. 아, 아, 그러네요.
다 관료예요, 거기.
거기는 그 당료로서 국회의원 된 사람도 별로.
없어요. 지금 나경원도 판사 관료, 권영세 관료, 권성동 관료, 송언석 관료, 이철규 관료, 윤한홍 관료, 뭐 다 관료, 박수영 관료, 뭐 다 관료, 다 관료, 다 관료, 다 관료.
어. 권영, 권영 다 검사, 검사, 기재부, 경찰관, 어, 행안부. 맑고 투명하게 망, 망해 가겠네요.
그걸
내년 지방선거는 참패하겠네요.
참패하죠. 정의당이 쇠퇴하면서 경제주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진보가 거의 없어져 버렸어요.
음. 네.
심각한 문제입니다.